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. 텍사스가 볼티모어를 칠 대 일로 꺾고 에이엘씨에스 진출을 확정했습니다. 텍사스의 지휘봉을 잡고 사 년 만에 복귀한 브루스 보치 감독 또한 와일드카드 시리즈에 이어 디비전 시리즈도 돌파했습니다. 포스트 시즌에서 열다섯 번의 시리즈 승리를 거둔 보치보다 더 많은 승리를 거둔 감독은 열아홉 번인 조토레와 열여섯 번인 토니 라루사밖에 없습니다. 월드시리즈 전적은 보치가 네 번 진출해 세 번을 우승했고 토레는 여섯 번 진출해 네 번을 우승했으며 라루사는 여섯 번 진출해 세 번을 우승했습니다. 보치는 만약 올해 우승할 경우 스파키 앤더슨과 토니 라루사에 이은 역대 세 번째 양리그 우승 감독이자 역대 여섯 번째 사 회 우승 감독이 됩니다. 포스트 시즌에서 승리한 경기 수는 토레가 팔십사 승, 라루사가 칠십일 승, 바비 콕스가 육십칠 승, 더스티 베이커가 오십삼 승, 보치가 사십구 승, 로버츠가 사십오 승입니다. 텍사스의 에이엘씨에스 진출은 이 년 연속 월드시리즈 준우승을 했던 이천십 년과 이천십일 년에 이어 세 번째로 물론 월드시리즈 우승까지는 아직 멀었습니다. 텍사스에게 더 고무적인 건 이볼디의 피칭이었습니다. 칠월 십구일에 팔뚝 부상을 당한 후 rehab 없이 사십팔 일 만에 복귀해 여섯 경기에서 일 승 이 패 구 점 삼공에 그쳤던 이볼디는 와일드카드 시리즈 이 차전 육 점 이 이닝 팔 케이 일 실점 위력투에 이어 오늘은 지난 경기 구십사 점 구 마일보다 크게 오른 구십오 점 팔 마일 포심을 던지며 칠 이닝 칠 케이 일 실점으로 역투했습니다. 이로써 디그롬과 슈어저가 없는 텍사스는 이볼디라는 포스트 시즌 일 선발을 얻었습니다. 이볼디는 포스트 시즌 통산 성적이 열세 경기 육 승 삼 패 이 점 칠공이 됐습니다. 이 점 칠공은 오십 이닝 이상 현역 투수 중 포스트 시즌 일 위에 해당되며 클린치 경기 성적은 세 경기 삼 승 일 점 사입니다. 텍사스는 일 회 시거의 솔로 홈런에 이어 이 회 다섯 점을 더 달아나 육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. 볼티모어는 이 사 이 삼 루에서 시거를 거르고 가버를 상대했지만 이 차전에서 만루 홈런 포함 오 타점을 올렸던 가버는 이 타점 이 루타를 때려냈고 뒤이어 아돌리스 가르시아의 스리런이 터졌습니다. 이천이십 년 엔엘씨에스와 월드시리즈 엠브이피가 됐을 때 아홉 개 홈런 중 일곱 개를 중립구장인 글로브 라이프 필드에서 때려냈던 시거는 텍사스 유니폼을 입고 처음으로 글로브 라이프 필드 홈런을 날렸습니다.
텍사스가 글로브 라이프 필드에서 가을 야구를 한 건 오늘이 처음이었습니다. 이 타수 일 홈런 이 볼넷의 시거는 세 경기에서 육 타수 이 안타 구 볼넷을 기록했습니다. 아홉 개의 볼넷은 세 경기 구간 신기록이며 와일드카드 시리즈부터 진행 중인 다섯 경기 연속 삼 출루 이상은 이천십이 년 베리본즈, 이천십삼 년 데이빗 오티스 등과 포스트 시즌 타이 기록에 해당됩니다. 이 회 선두타자로 나서 크레이머와 십오 구 승부를 한 것이 팀의 오 득점으로 이어졌던 너데니얼 로는 육 회 칠 대 일로 달아나는 쐐기 솔로 홈런을 날렸습니다. 통산 포스트 시즌 첫 홈런이었습니다. 우승 토템인 윌 스미스는 이천이십일 년 육 세이브 노블론 영 점 영영으로 애틀란타 우승에 큰 기여를 했고 지난해에는 애틀란타에서 휴스턴으로 트레이드됐다가 포스트 시즌 출장 없이 우승 반지를 챙겼고 올해도 지금까지 공 다섯 개를 던졌지만 삼 년 연속 팀을 바꿔 우승하는 진기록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한편 채프먼은 팔 회에 올라와 주자 세 명을 내보내는 육수 피칭 끝에 이 사 만루에서 교체됐습니다. 이스라엘 시민권을 가진 유일한 메이저리그 선수로 다른 형제들이 전쟁에 뛰어든 크레이머는 일 점 이 이닝 육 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. 크레이머는 이천이십 년 류현진 이후 처음으로 일리미네이션 경기에서 이 이닝 이하 육 실점 이상을 기록한 투수가 됐습니다. 볼티모어는 브래디시, 쥐로드, 크레이머가 모두 정규 시즌 마무리를 잘했지만 이번 시리즈에서는 팔 이닝 십삼 실점에 그쳤습니다. 사 타수 삼 안타를 기록한 거너 앤더슨이 십이 타수 육 안타 이 타점을 기록한 반면 오늘도 사 타수 무안타로 침묵한 러치맨은 십이 타수 일 안타에 그쳤습니다. 볼티모어 브랜든 하이드 감독은 러치맨 이 번을 오늘도 고수했습니다. 정규 시즌에서는 구십이 시리즈 연속으로 스윕을 당하지 않고 있는 볼티모어는 포스트 시즌에서 스윕을 당한 셈이 됐습니다. 볼티모어가 삼 연패 탈락을 함으로써 알동 대표로 나섰던 세 팀은 칠 전 전패라는 망신을 당했습니다. 지난해 에이엘씨에스에서 휴스턴에게 사 연패를 당한 양키스까지 포함하면 알동은 포스트 시즌 십일 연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만약 애틀란타까지 떨어지게 된다면 포스트 시즌에 참가한 정규 시즌 승률 일, 이, 삼, 사, 오 위가 모두 탈락하게 됩니다. 텍사스의 에이엘씨에스 상대는 휴스턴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텍사스주에 위치한 두 팀은 포스트 시즌에서 붙어본 적이 없습니다. 휴스턴은 삼 차전을 승리하고 이 승 일 패를 만들었습니다. 휴스턴은 한 경기만 더 승리하게 되면 칠 년 연속 챔피언십 시리즈 진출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. 휴스턴은 원정에서 방망이가 잘 터지는 팀답게 미네소타를 구 대 일로 대파했습니다. 휴스턴은 득점 순위가 홈 십오 위인 반면 원정은 다저스와 애틀란타에 이은 삼 위입니다. 더 고무적인 건 크리스티안 하비에르였습니다. 하비에르는 지난해 에이엘씨에스 삼 차전에서 오 점 일 이닝 오 케이 일 피안타 무실점, 월드시리즈 사 차전에서 육 이닝 구 케이 노히트로 두 번의 결정적인 완벽투가 있었지만 올해는 이알에이 사 점 오육으로 데뷔 후 가장 부진한 시즌을 보냈습니다. 하비에르는 다섯 개의 볼넷을 내주긴 했지만 오 이닝 구 케이 일 피안타 무실점을 통해 가을 모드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하비에르는 포심보다 슬라이더가 더 강력했고 미네소타 타자들은 슬라이더에 열여섯 번 방망이를 내 열세 번을 헛스윙했습니다. 포스트 시즌 선발 첫 세 경기에서 모두 무실점을 하면서 하비에르보다 더 많은 이닝을 던진 선수는 세 경기가 모두 월드시리즈 완봉승이었던 천구백오 년에 크리스티 매튜슨이 유일합니다. 하비에르가 작년 가을처럼 던져준다면 휴스턴의 평가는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. 미네소타는 요한 산타나가 시구를 하고 저스틴 모어너가 십 호를 한 경기에서 소니 그레이가 사 이닝 오 실점 사 자책에 그쳤고 마에다와 베일리 오버도 일 차전에 이어 도합 삼 점 일 이닝 사 실점에 그쳤습니다. 그레이는 일 루수 키릴로프의 실책으로 인해 무실점이 될 수 있었던 일 회에 넉 점을 내줬으며 와일드카드 시리즈 때와 같은 날카로운 제구가 없었습니다. 그레이는 지난 경기를 포함해 올 시즌 서른세 경기에서 피홈런이 여덟 개에 불과하고 두 개를 맞은 경기도 없었지만 오늘만 두 개를 허용했습니다. 그레이의 이 피홈런 경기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후 쉰아홉 경기 만에 처음입니다. 휴스턴을 잡기 위해서는 로페스와 그레이가 나서는 두 경기를 반드시 승리해야 했던 미네소타는 일 승 일 패에 그침으로써 크게 불리해졌습니다. 로페스와 그레이는 이번 시리즈에 더 이상 선발로 나설 수 없습니다. 휴스턴은 브레그먼도 홈런을 때려냈지만 아브레유와 알바레스 두 명의 쿠바 선수가 공격을 이끌었습니다. 삼 년 계약을 맺고 시즌 내내 부진하다가 마지막 네 경기에서 육 타점을 올리며 지구 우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아브레유는 일 회 사 대 영으로 달아나는 스리런과 구 회 구 대 일을 만드는 투런을 날려 첫 포스트 시즌 멀티 홈런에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야구를 본 이래 최고의 clutch hitter로 인정하는 알바레스는 홈런과 이 루타 두 개를 날려 오 타수 삼 장타 경기를 했습니다.
알바레스는 올 포스트 시즌 성적이 십이 타수 육 안타, 타율 오 할에 안타 여섯 개가 모두 장타로 포스트 시즌 시작 후 첫 세 경기에서 기록한 네 개의 홈런은 타이 기록에 해당됩니다. 또한 세 경기 구간 육 장타 사 홈런은 천구백칠십칠 년 레지 잭슨 이후 처음입니다. 잭슨은 천구백칠십칠 년 월드시리즈에서 사 차전 이 루타 하나 홈런 하나, 오 차전 홈런 하나, 육 차전 홈런 세 개를 때려낸 바 있습니다. 알바레스는 이천십구 년 한 개, 이천이십일 년 두 개, 지난해 세 개와 올해 네 개로 통산 홈런 열 개를 채웠습니다. 탈락 위기에 몰린 미네소타는 조 라이언이 사 차전에 등판하며 휴스턴은 얼퀴디를 선발로 냅니다. 휴스턴은 사 차전을 패해 오 차전으로 가게 되면 벌랜더를 내세울 수 있지만 미네소타는 선발이 마땅치 않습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.